지금부터 2014년도 임기 사목협의회에 선임되신 상임위원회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2014년도 상임위원으로 임명되신 분입니다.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조정숙 세실리아 총회장, 신영순 카타리나 부회장, 오원자 데레사 부회장, 정진철 요셉 부회장, 홍영표 베드로 부회장, 조복래 스테파노 부회장, 역대 총회장을 역임하신 12분으로 구성된 고문단의 박광순 대건 안드레아 고문단장, 39분의 자문위원으로 구성된 자문위원회 추동진 요셉 자문위원장, 황인식 안드레아 이용근 고르니오 감사, 김태식 바오로 기획홍보분과장, 박한진 세례자 요한 전례분과장, 강석희 야네스 성음악 분과장, 김기열 필립보 구역분과장, 권세훈 스테파노 선교분과장, 이동훈 아우구스티노 교육분과장, 장수영 바오로 청소년 분과장, 김성화 요셉 청년분과장, 김태성 토마스 버켓 장년분과장, 김기식 베드로 노년분과장, 김희숙 헬레나 여성분과장, 윤혜진 레지나 가정사목분과장, 허동범 다니엘 재정분과장, 김옥순 다니엘라 사회사목분과장, 이향걸 실베스텔 문화예술분과장, 박정호 루치아노 시설분과장, 양현홍 이레네오 성소후원회, 추동진 요셉 엘리사벳 장학회, 이두구 프란치스코 생명분과위원회, 김익겸 스테파노 수석총무. 이상입니다. 2014년도 임명되신 회장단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로 2014년 사목협의회 총회장으로 선임되신 조정숙 세실리아 총회장님께 본당 주임 신부이신 고창근 루카 신부님께서 임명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임명장, 성명 조정숙, 세례명 세실리아, 직책 사목협의회 총회장, 위해분을 명동대성당 2014년 임기 사목협의회 위원으로 임명하오니 본당 발전과 공동체 활성화를 위하여 봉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13년 11월 3일 천주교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 주임신부 고창근 루카신부 대독.
앞에 계신 회장단과 호명되신 상임위원께서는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신자들 향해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조정숙 세실리아 총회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2013년을 뒤로 하고 교회력으로 새해를 시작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주님의 사랑에 의지하고자 합니다. 진정으로 마음이 가난해진다는 것은 모든 일은 하느님이 주관하시며 우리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남을 먼저 생각하고 도울 줄 알게 되며 그럼으로써 이웃 사촌과 친구가 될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마음이 가난해진다는 것은 남을 도와주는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성당에서 사람을 만났을 때 다정하게 보내는 간단한 미소, 자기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는 일, 성당에 조금 일찍 와서 미사 전에 성당 안을 치우는 일, 그리고 미사가 끝난 후에는 의자를 정리정돈하는 일 등의 모든 노력이 작은 빛을 내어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에 속합니다. 소화 데레사 성녀께서는 아주 작은 희생을 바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여기서는 웃음을 주고 저기서는 친절한 말을 하십시오. 오로지 사랑을 위하여 실천하십시오. 하느님의 눈에는 하찮은 것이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느님께서는 하찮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께서는 그러한 일을 통하여 큰 일을 해내십니다. 겨자씨에서 큰 나무를 이루는 지혜롭고 성실한 농부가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우리는 자신의 안경을 통해 세상을 보려 합니다. 돈의 안경, 권력과 힘의 안경, 소유하려는 욕망의 안경, 물질의 안경, 교만이라는 이름의 안경 등 각자의 안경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우리가 가진 이 안경들로 인해 우리는 꼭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합니다. 또한 내가 주님께 걸림돌이 아니라 반석이 되려면 예수님 뒤에 있어야 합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예수님의 뒤가 아니라 그분의 앞에 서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그분께 걸림돌이 되고 맙니다. 우리에게 정말 참기 힘든 불행이 왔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하느님의 참된 축복, 하느님의 진실한 사랑을 알게 하시려고 그런 시련을 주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게 깨달아야만 하느님의 참사랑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입으로는 주님을 찾으며 마음으로는 내 가정, 내 자녀, 내 사업을 우선하는 삶을 살았는지 반성해 봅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하다 하신 말씀이 가슴에 와 닿습니다. 모든 것을 거저주신 주님께 나만을 내세우며 주님 일을 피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작년 한 해 동안에 크고 작은 일들을 본보기로 삼아 나에게는 하찮은 것들이 남에게는 전부이시다는 생각으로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하게 생각하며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걸림돌이 아닌 반석의 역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 새 사목위원들과 힘을 모아 새 직분을 충실히 수행하여 성당 교우뿐만 아니라 많은 비신자들이 이곳을 찾아 마침내는 기도하는 주님의 집, 천주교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 대성당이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사랑은 모든 것을 감싸줍니다. 당신의 이름은 사랑입니다. 아멘.
끝으로 주임 신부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그 명동성당 올라오실 때 많이 불편하시죠? 네, 공사 중입니다. 명동성당은 현재 공사 중.
내년 8월이면 막 완성이 될 겁니다. 내년 8월이면 깨끗하게 올라오는 길이 정리되고 지하에 주차장이 생기고 지하에 꽤 큰 공간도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 8월이 우리 명동성당이 새로 단장되고 새로 출발하는 그런 계기로 삼고 싶습니다. 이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명동, 새로운 명동의 역할, 그것이 무엇일지 우리 사목위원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사에 참여하시는 여러 우리 교우분들도 우리 명동이 어떻게 변했으면 좋을지, 이 시대에 무슨 일을 했으면 좋을지 기도하면서 함께 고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위령성월입니다. 여러분 성당 앞에 국화 보셨나요? 네, 국화가 일반 국화하고 틀립니다. 대량으로 비료를 줘서 생산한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이파리에 손길이 닿아 있던 그런 국화들입니다. 그 국화를 재배한 분이 제 친구 신부인데 올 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국화를 작년 가을부터 재배하다가 병을 얻어서 지난 부활절에 하느님께 갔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보고 싶고 또 제가 그 친구가 하던 그 국화처럼 예쁘게 잘 살아야 되겠다. 그 친구가 나를 다 내려다보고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주위에 돌아가신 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생활을 함부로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은 위대한 분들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모릅니다. 그분들은 죽음을 압니다. 그 위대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잘 보여야 할 것 같아요.
논산훈련소 일주일 고참한테도 꼼짝 못하는 우리가 먼저 저 세상에 가신 분들이 나중에 우리를 맞이할 때 기쁘게 맞아줄 수 있도록 우리가 곱게 잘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령성월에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고 또 전대사 은총 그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또 위령미사 많이 봉헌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11월 잿빛 하늘을 보면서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 가장 확실한 미래, 우리의 죽음을 많이 묵상하기를 바랍니다.